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찬송 삼백오십오 장 다같이 일어나 용감히 싸워라. 삼백오십오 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 용감히 싸워라. 저 마귀 물리친 옛 성도들 같이 그 어떤 고난 당해도 주 영광 드러내리라. 옛 성도 걸어간 그 길을 따라서 이 거룩한 싸움 늘 싸워 이기며 이 세상 유혹 물리쳐 내 주만 따라가리라. 힘차게 나가자 큰 싸움 할 때에 주님의 강한 손 내 능력 되시면 저 마귀 능히 물리쳐 늘 승리하게 되리라. 주님만 의지해 힘차게 나가자. 이 거룩한 싸움 끝이 나리니 저 승리의 면류관을 내 주가 주시리로다. 아멘. 사 절 주님만 의지해 힘차게 나가자. 이 거룩한 싸움 곧 끝이 나리니 저 승리의 면류관을 내 주가 주시리로다. 우리의 믿음이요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내가 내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라. 내 화살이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이 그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피살자와 포로된 자의 피요 대적의 우두머리의 머리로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아멘. 어제 우리 하나님께서만 참 하나님이시요 유일한 하나님이시라고 선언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삼십구 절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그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관자요 모든 인간들의 주권자이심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보았습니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이 마지막까지의 보호자라고 하는 사실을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하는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참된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생명의 주관자이시며 영원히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십 절에 보면 그 하나님이 영원하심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왜냐하면 이란 말이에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어, 세상에는 이렇게 말할 사람이 없어요. 아, 나는 영원히 살 거야 하고 말할 존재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해봤자 죽을 거니까요. 그러나 이제 이 하나님은 나는 영원히 살리라 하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이시요, 그 말씀대로 영원히 존재하시면서 참 하나님으로 계실 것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모든 이 땅의 이 생명과 사람들의 생사를 주관하시는 생명의 주권자로 서 계실 것이요, 자기 백성을 어떤 존재에게도 빼앗기지 않고 보호하시는 자기 백성의 보호자가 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뭐 하실 것이냐 하는 것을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에 두 가지로 말씀하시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바라보고 기대하라고 하시면서 이 노래를 마치고 있습니다. 아, 크게 두 가지 뭐 하시냐면 하나는 심판이요, 하나는 구원입니다. 이 두 가지 일을 하나님이 행하실 것이라. 이제 먼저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내가 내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라 하고 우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번쩍이는 칼을 갈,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하고요, 또 아주 예리할 것이에요. 그 어떤 대적들에게도 복수하고 보응할 것입니다. 어, 그러나 이제 그 하나님의 이, 이 심판은 무자비한 심판이 아니라 정의로운 심판이 될 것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복수와 보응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 심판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아주 철저하게 심판하는 심판이 될 것이라고 사십이 절에 말씀하세요. 내 화살이 피에 취하게 할 것이요, 내 칼이 그 고기를 삼키게 할 것인데 곧 피살자와 포로된 자의 피에 화살이 취하고 대적의 우두머리를 쳐서 우리 베는 그런 철저한 심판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피살자와 포로된 자는 누구냐 하면 우리 주님에 의해서 심판받는 사람들, 포로된 사람들을 다 제거할 것이요 그 대적의 우두머리 머리까지 베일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사십삼 절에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실 것이다 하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는 여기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하고 약속하십니다. 자기 백성, 자기 백성이 사는 땅을 위해서 속죄하신다. 어, 대신 피를 흘려 그들을 구원하신다 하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약속 그대로 이, 이 두 가지 약속이 그대로 누구를 통해서 성취되었냐면 우리 주 예수님을 통해서 일차적으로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희생하심으로 자기 백성의 모든 죄를 다 속죄하셨어요. 그래서 그를 믿는 모든 사람은 죄 용서함을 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누립니다. 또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실 때 뭐가 무너졌어요? 마귀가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다 전도하고 돌아와서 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귀신들이 쫓겨나갔습니다. 그렇게 이제 보고를 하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 어, 보라, 사탄이 번개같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고 말씀하셨죠. 지금 예수님 그 전에 모든 이 세상을 지배하면서 깜깜한 흑암과 죄 가운데 지배하던 마귀의 세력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확 꺾였어요. 그래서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마다 마귀는 물러가고, 그리고 마귀의 종노릇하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하게 이곳저곳 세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심판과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고요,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전부 죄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죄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세워지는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똑같이 두 개를 또 바라보는 거예요. 뭘 바라봐요? 심판과 구원, 완전한 심판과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질 것을 바라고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또 우리 마지막 신명기, 아저 신명기가 아니라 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마지막 이 악의 축, 악의 근원인 마귀와 모든 그를 추종하던 자들이 심판받을 것을 우리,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들이 하나님의 백성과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막 미-, 또 잔해하고 핍박할 때 어떻게 말씀하냐면 이 이십 장 구 절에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그럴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다 태워버릴 것이요. 십 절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리니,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마지막 심판이에요. 마귀, 예, 불과 유황못에 던져질 것이요. 그리고 그를 추종하던 세력들과 거짓 선지자들 다 세세토록 그곳에서 괴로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말이죠. 지금 막 악이 횡행하는 거 우리가 보잖아요. 마귀가 온갖 방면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고 죄를 짓고 그릇된 길을 걸어가게 하고 세상의 죄악에 관영하게 만듭니다. 막 그거 생각하면 이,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참 악독해지고 막 죄악이 관영해지나. 그런데 우리는 그런 속에서도 마지막 하나, 이들은 심판받을 것이다. 우리 아까 살펴보았잖아요. 그 악, 악한 자들의 우두머리가 목이 베어서 참수를 당하는 것처럼 마귀는 이제 마지막 심판을 받고 불과 유황못에 던져질 것이요, 그를 추종하는 정치 세력, 종교 세력 전부 그곳에서 밤낮 괴로움을 당할 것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믿고 살아갈 때 뭐 하냐면 우리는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서 이제 벗어나서 새 옷을, 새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죠. 새 옷을 입고.
그 마귀와의 거룩한 전쟁에서 패배하지 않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주님의 은혜와 힘을 구하면서 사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말이죠. 또 마지막에 우리의 구원도 완성될 것을 우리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 이제 이십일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그 천국에 없는 것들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사 절에 보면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 곡하는 것, 아픈 것, 여하튼 이 땅에서 우리를 힘들게 괴롭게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진 곳이 천국이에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사 절 마지막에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 이렇게 말씀. 처음 것들, 우리가 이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로 이 처음 하나님이 만드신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문제가 참 많은 존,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우리가 얼마나 이 땅에서 어려움과 괴로움을 당하고 사는지 몰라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말이죠. 우리 안팎의 원수들이 있어요. 마귀가 우리를 얼마나 참 교묘하게 괴롭히는지 모르고요. 마귀에게 지배를 당하는 세상이 예수 믿는 성도들과 교회를 얼마나 힘들게 하고 압력을 가하고 유혹을 갖다가 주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이 땅에 사는 것이 정말 긴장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또 우리는 어, 구원받은 성도로서 완전한 구원을 내다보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아, 주님이 오셔서 이 부패하고 완악해지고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을 이제 심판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바꾸어 주십시오. 세상만 아니라 나도 완전히 영화롭게 해주셔서 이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성도들 마음껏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축복하는 그런 완전한 구원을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 완전한 구원을 맛볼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냥 거기 가가지고 우리 뭐, 뭐 우리 고통도 없고 눈물도 없고 뭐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는 거, 그것도 좋지만 말이죠. 우리 마음속에 이런 아주 이 하나님을 일양 미쁘게 살아가고 싶은 마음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 끈질기게 우리를 죄악으로 이끄는 그런 육체의 소욕 때문에 우리 실패하고 넘어지고 또 죄짓고 나서 아, 죄송해하고 또 얼굴이 뜨뜻해하고 그런 거 참 많잖아요. 마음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면서 사는 우리의 나누어진 마음 때문에 우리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천국에 가면 그런 이 분리된 마음, 이율배반적이고 모순적인 그런 상태는 다 사라지고 우리는 그곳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면서 살게 될 거고요. 우리 성도들 바라보면서 조금만의 눈곱만큼의 어떤 다른 생각을 가지지 않고 마음껏 받아들이고 마음껏 축복하고 그러면서 투명하고 친밀하고 복된 교제를 가지면서 살아가게 될 거예요. 완전한 구원을 우리 바라보면서 살아가고요. 그러다가 우리 주님 나라에 들어가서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죄악이 관영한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 이 죄악 관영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이 죄악이 활개치는 세상 속에서 마귀의 힘, 권세가 점점 무너지게 해주시고 마지막에는 완전히 심판받을 그날 바라보면서 죄악에 동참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세상에 아름다운 영향력을 흘려보내면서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어서 속히 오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면서 사는 저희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 입을 때까지 구원을 이루어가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저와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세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노래하면서 두 가지를 바라보고 기대하라고 말한 것처럼 저희들도 우리 주님이 이루실 두 가지 완전한 사역 바라보면서 기대합니다. 세상이 죄악이 죄악으로 관영하고 마귀가 지금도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여 죄짓게 멸망의 길로 이끌어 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그러나 마귀는 그를 추종하는 모든 세력들은 결국에는 다 심판을 받아 망할 것임을 알게 하시고 그 죄악의 나라에 동참하거나 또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을 완전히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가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지난 토요일 날 우리 이태원에서 참혹한 비참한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많은 젊은이들이 죽고 또 신음하고 유가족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눈물 닦아 주시옵소서. 아픈 사람 회복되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함께 우리 슬픔에 동참하고 위로하게 하시고, 아, 우리는 더 복되고 더 아름다운 일에 헌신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우리 새벽 기도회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